경기 시작했습니다. 갑시다. 도쿠한테 오늘도 약간 자유로운 롤을 준 것 같아. 또 측면에만 박혀있는 게 아니라 좀 더 중앙 쪽으로 오고 니코가 좀 더 벌려서 측면에서 공격을 좀 도와주려고 하는 것 같아. 그래서 니코랑 도쿠랑 조합이 좋은 게 니코가 있으면 도쿠가 자유도가 좀 생겨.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공격 가동 해주고. 그렇지. 오, 아씨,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요즘 저 좌측의 좋은 점이 저런 거예요. 우리가 안 될 때 보면 도쿠야 해줘. 도쿠 혼자 드리블로 측면에서 한단 말이야. 나, 나머지 애들은 멀뚱멀뚱 보고 있고. 근데 저 니코 오라일리가 저렇게 움직임만 가져가 줘도 도쿠가 훨씬 부담이 덜해지죠. 저런 게 많이 나와야 돼. 요즘 마누 미쳤어. 그렇지, 가자. 야, 가자. 야, 이거 살려야 돼. 반대 비었어. 그렇지. 포든이다. 아, 아, 퍼스트 터치 퍼터가 이거는, 아, 요즘 너답지 않은 퍼터였다. 아, 근데 초반 분위기 좋아요. 오, 오, 됐다, 됐다. 야, 도쿠야, 했어, 했어. 야, 야, 됐다. 아, 아, 뭐해? 아, 왜 넘어진 거야, 이거? 아니, 이거 안 걸렸잖아. 안 걸렸는데 그냥 갑자기 혼자 넘어졌어. 어? 오, 잠깐만, 야, 타임, 타임, 타임. 몰라, 몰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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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몰라. 아, 근데 이 정도는 피케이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미세하게 나왔어. 아, 이거 아닐 것 같아. 이거 피케이 아니야. 오, 피케이야. 피케이야, 이게? 와, 이걸 준다고? 아, 난 좋지. 난 좋은데. 와, 나 이거 안 줄 줄 알았는데. 자, 우리 드디어 세트피스 골이다, 이거. 드디어. 야, 진짜 이거 넣어야 돼, 이거 넣어야 돼, 진짜. 야, 홀란아. 아! 아, 뭐해. 아니, 뭐해. 야, 이거. 아, 진짜 이거 쉽게 갈 수 있었는데. 아. 아니, 왜 이렇게 넌 중요한 경기마다 피케이를 실축하는 거야, 너는. 애초에 못 찼어, 이거. 아. 표정부터 알아봤어. 아, 쟤 긴장했다. 쟤, 쟤 오늘 안 좋다. 못 넣겠다 싶었어, 쟤. 아, 세트피스 골은 안 난다는 거지? 그냥 이제 필드 골로만 한다는 거잖아. 어? 한번 보자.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세트피스로는 할 생각이 없나 봐. 그냥 세트피스 자꾸 뱉어. 자, 이게 세트피스 들어간다. 아, 하면 막 먹고 이런 느낌이야.
Nope.
방금 코너킥도 뭐야, 저게. 근데 지금 일단 확실히 도쿠가 좋아. 계속 위협적인 장면이 나오는 게 좌측에 도쿠로부터 시작이 되고 있어서 일단 도쿠가 오늘 주사위 육자가 뜬 게 그래도 피케이를 실축했지만 희망을 가져볼 만한 포인트긴 해요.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 진짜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와! 와, 이씨. 와, 이제 도쿠 오늘 미쳤다. 와, 이거 돌려놓고 바로 슈팅. 심지어 선방이야? 와, 이거 막은 거네, 이거. 가자, 만우야. 만우야, 홀란! 골!
홀란. 결국 홀란 나는 필드골만 넣는다. 올 시즌 세트피스 안 넣어. 야, 씨. 누황과 엘링 디 홀란의 합작품. 아, 어쨌든 홀란이 피케이 실축을 책임진 거니까 이거는 일단 긍정적이고, 이번 시즌 손흥민의 피케이 없는 득점왕 그거 노리고 있네 홀란이 지금. 그냥 기록이랑 기록은 다 갈아치우고 싶나 보다 얘는. 마누. 아, 마누는 그냥 이제 안 뚫린다 쟤는. 아, 그냥 마누는 이제 그냥 오른쪽 풀백이야. 너 해. 어, 너 카일 워커 해. 자, 이번엔 오라일리 차례. 일 대일 살라랑 일 대일 오라일리. 그렇지. 그냥 양쪽 꽉꽉 막아버리잖아 그냥. 아, 진짜 이 누네스랑 오라일리 얘네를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비르츠랑 살라를 그냥 지워버리고 있어. 자, 자, 근데 세트피스 조심해야 돼. 세트피스에서 찬물 끼얹지 말자 진짜. 제발 제발 세트피스 진짜 집중 집중. 우와! 아씨, 세트피스 조심하라 했잖아. 이거 어떻게 한 번 나오니까 바로 먹히냐. 어? 오, 취소야 취소 취소. 뭐야 뭐야 뭐야. 옵사이드. 오케이, 노골 노골. 와, 살았다 씨. 오케이, 코너킥 또 코너킥이야. 야, 코너킥 그냥 이제 차지 마봐. 그렇지, 이렇게 그냥 두고 해. 그렇게 코너 줘. 그 때려. 그렇지. 니코야. 골! Come on! 니코 곤잘레스. 후! 아, 약간 굴절. 반다이크의 굴절입니다. 진짜 미쳤다. 야, 이거 이렇게 된다고 경기가? <laughs> 아, 오늘 니코니코니 미쳤어 씨. 아, 이번 시즌 정말 최고의 경기인데? 아, 누네스. 와, 도쿠 진짜. 야, 야, 난 이제 진짜 경이로워 이제. 와, 진짜 이렇게까지 잘할 수가 있나? 와, 전반에 이 대 영 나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네. 야, 지금 리버풀 비상인데? 아, 전반 이거 좀 얘기해봅시다. 전반전에서 제일 눈에 띄었던 거는 이 좌측 라인이죠. 일명 도라일리 이 조합이 진짜 미쳤어. 오라일리가 계속 측면에서 움직임을 가져주니까 도쿠가 측면에 고립되는 게 아니라 중앙도 갔다가 저기 우측도 갔다가 이 자유도가 생기니까 어 훨씬 도쿠가 미쳐 날뛰고 있어요. 그냥 경기장 여기저기서. 아, 도쿠가 그냥 거의 플레이메이커라고 해도 될 정도로 여기저기 휩쓸고 다니면서 기회를 계속 만들어주고 있어요. 좌측 조합이 지금 너무 고점에 있고, 그리고 이어서 오라일리, 마누, 풀백 해결, 풀백들의 미친 활약. 오라일리도 뭐 공격적으로도 그렇고 수비적으로 살라 꽉꽉 막고 있고, 어, 오라일리는 살라의 담당 일진이고, 지금 마누는 비르츠의 담당 일진이에요. 그냥 다 끊어, 다 막아, 다 빼서 그냥 풀백들 지금 완벽해요. 심지어 마누는 홀란의 어시스트까지 했죠. 그냥 수비면 수비, 공격이면 공격, 이 둘이서 측면에 힘을 더해주고 있다. 전반전은 나는 이, 이게 조금 이렇게가 좀 충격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니코 곤살레스.
이제 로드리 없어도 이 정도. 이거 감당 가능하겠어요? 다 다른 팀들? 우리 이제 로드리 없이도 이 정도인데 이거 감당하시겠냐고요, 다른 팀들. 심지어 그 골도 로드리처럼 넣었어. 페널티 박스 밖에서 그냥 땅볼로 깔아서 그냥 조지는 슈팅. 오늘 진짜 시티 팬들 진짜 행복사할 듯. 자, 후반 초반 조심해야 돼, 초반. 오야야, 우와, 학포. 와, 야, 이거 완전히 이거 마누가 놓쳤는데 이거. 와, 이거 못 넣은 건 크다. 이거 제일 진짜 골에 가까웠던 장면인데 리버풀 오늘 경기. 또 확실히 우리가 뭔가 원팀이 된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아요? 움직임 하나하나가 진짜 원팀이 된 것 같아요 오늘. 오늘 그게 너무 감동적이다. 아, 니코야. 니코가 니코하게. 니코 니코니. 오, 도쿠야 설마. 우와, 진짜 돌았다 씨. 와, 진짜 맨시티 우승. 와, 나도 당황스러워. 아, 나도 당황스러워. 지금 이 경기력이 삼 대 영이 나온다고? 저 반대 전환을 일단은 니코 곤잘레스가 너무 잘했고, 니코가 그냥 잘 내줬고, 니코 니코니와 도쿠의 그냥 하드캐리 골. 와, 진짜 경이로운 경기네 오늘. 진짜 아스날 딱 대라. 아스날 딱 대. 아, 오늘 비르츠 안 되죠. <laughs> 비르츠 그냥 나가 떨어지죠. 에, 비르츠 안 돼요 지금. 비르츠야, 그러니까 시티에 오지. 안 되겠다. 맥주 까야겠다. 미리 축배 들게요. 도쿠 빠지고, 음, 야, 도쿠 기립박수. 진짜 도황 그 자체였다. 오늘 도쿠 진짜 뽀뽀 한번 해줘야 돼 진짜. 아, 경기 끝났습니다. 에, 만세 만세 만세. 나는 진짜 팀 잘 만나서 유니폼을 바꿔 입을 일은 없다. 아, 이렇게 경기가 아름답게 이렇게까지 행복하게 끝날 줄 몰랐는데. 오늘 솔직히 오늘 뭐 진짜 깔 게 없다고 해야 되나? 오늘 깔 거 홀란드 실축. 오늘 그냥 엠브이피, 오늘 엠오엠 도쿠입니다. 도쿠가 진짜 너무 잘했어. 그리고 나는 이 도쿠가 오늘 이렇게까지 활약할 수 있었던데 결정적인 도움을 준 선수는 저는 오라일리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일명 도라일리. 이 좌측 조합이 너무 좋았어요. 오라일리가 계속 측면에서 계속 오버랩도 해주고 가운데로도 가주고 여러 가지로 많이 움직여주면서 측면에 고립이 되지 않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오라일리가 그 역할을 해줬다. 그냥 보통 막 도쿠가 안 되는 날에는 측면에서 혼자 고립돼가지고 혼자 도쿠쇼 막 드리블 어떻게든 해서 막 어, 비집고 들어가고 있고 나머지 선수를 그냥 멀뚱멀뚱 지켜만 보고 이런 문제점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도쿠가 진짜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게 어, 오라일리가 계속 왔다 갔다 해주면서 너무 좋은 활약 해줬다. 그래서 오늘 좌측 라인 진짜 칭찬합니다. 도라일리.
그러니까 오늘 로드리가 풀타임 뛴 거죠. <laughs> 진짜 그럴 정도로 그럴 정도로 니코 곤잘레스 오늘 그냥 로드리가 있었나, 오늘? 로드리가 이, 오늘 선발로 나왔었나 싶을 정도로 세 번째였지. 그 니코 오라일리한테 반대 전환으로 뿌려준 다음에 니코가 내주고 도쿠 슈팅. 니코니코니와 도라일리의 이 좌측 조합의 그 합작품이었는데, 뭐 오늘 곤잘레스는 뭐 탈압박이면 탈압박, 패스면 패스, 그리고 골이면 골, 골도 넣었죠. 심지어 골도 로드리처럼 넣었어. 또 땅볼을 쫙 깔리면서, 물론 굴절이긴 했지만 오늘 니코 곤잘레스는 그냥 로드리 그 자체였다 라고 봐서 오늘 이 니코니코니랑 도라일리 이 조합이 진짜 오늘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오늘. 맞아. 그리고 요즘 진짜 니코 곤잘레스가 기점 역할을 진짜 많이 하고 있고, 니코 발부터 시작되는 골이 요즘 진짜 꽤 많아요. 그래서 이제는 진짜 나중에는 니코 곤잘레스와 로드리의 그 공존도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그리고 오늘 또 한 명의 미친 활약을 해준 선수 마테우스 누네스. 오늘 그냥 마테우스 누네스가 비르츠 그냥 삭제시켰고요. 오라일리가 살라 삭, 삭제시켰어요. 양쪽 풀백의 활약 너무 좋았다. 그리고 그 첫 번째 골 장면에서 마테우스 누네스가 크로스 올리면서 홀란의 헤딩, 굉장히 클래식한 골도 나왔고, 그래서 오늘 그냥 뭐 진짜 너무 잘했다. 오늘 도쿠는 진짜 역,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제일 역대급으로 고점 찍은 것 같아요. 오늘 오늘 도쿠 아 진짜 인정. 도쿠는 좌윙 폼 일 위, 진짜 도왕이다. 진짜 오늘 펩 과르디올라부터 시작해서 이 열한 명이 정말 모두 잘해줬고, 그래서 오늘 승리는 이번 시즌 통으로 봤을 때도 역사에 남을 것 같아요. 이번 시즌 진짜 가장 베스트 경기라고 저는 미리 뽑아놔도 될 정도예요. 뭐 스코어 자체로 삼 대 영 그냥 압도적으로 이겨버렸다. 음.